네, 안녕하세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어, 최근 핫한 종목들, 뭐 앞으로 예상 흐름, 네, 그리고 제가 보고 있는 관점, 뭐 이 정도 한번 어, 이야기를 떠들어 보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여러분들 채널 구독, 네, 해주시고요. 네, 영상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에 인베스트 와이즐리라고 검색을 하시면 주식 카페가 나오는데요. 자, 카페에서 무료 추천주도 알려드리고 여러 가지 주식 공부에 도움되는 내용들, 네, 이런 것도 자료들도 있고, 그리고 카페 회원분들이 종목 공유도 많이 해주세요. 그러니까 좋은 정보들이 많으니까 카페도 자주 놀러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음, 오늘은 네, 이천십구 년 시월 삼십일이고요. 자, 오늘 거래대금 상위 순으로 네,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리를 한번 해보고, 자, 지금 뭐 롯데리츠 나왔는데 일단 최상위 종목, 자, 에이치엘비 먼저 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 보면은, 자, 아주, 네, 신고가 흐름이 나오는 멋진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네, 개인적으로 에이치엘비 굉장히 응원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응원하고 있어요. 자, 왜냐? 어, 에이치엘비 공매도 세력들 다 죽어버렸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공매도 세력들도 한번 제대로들 혼나봐야 돼요. 네, 혼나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에이치엘비 보면은 지금 이 주주들이, 어, 대차, 대차, 뭐, 그러니까 공매도에, 네, 활용될 수 있는 대차 거래, 네, 해지, 뭐 이런 운동도 일어나고 있고, 네, 상당히 아주 좋은, 네, 운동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 주주분들 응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에이치엘비의 흐름을, 어, 보자면은, 자, 이렇게, 네, 큰 상승이 한번 나오고, 네, 이렇게 좀 살짝, 네, 조정을, 조정을 보였다가 다시 큰 상승 나오고, 한번 크게 눌리고, 이제, 어, 일봉상 이십일 이평선에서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데, 자, 보시면은, 아마 요 당시 때쯤에 제가 아마 영상을 한번 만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네, 이때는 단기적인 눌림이 나올 수도 있는데, 나올 수도 있는데, 그때는 오히려 매수 구간이다. 오히려 추가 매수를 고려를 해야 된다. 뭐, 뭐 지나간 일이긴 하지만, 네, 지나간 일에 뭐 갖다 때려 맞추는 제가 바, 발언이긴 하지만, 네, 그리고 나서, 네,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고, 네, 눌렸다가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지금 여기 구간을 조금 비슷하게 보고 있는 거는 어디냐면은, 예전에 여러분들 셀트리온이라고, 네, 셀트리온이라고 보면은 큰 상승이 나왔을 때 작년이었죠. 네, 이렇게, 아, 재작년 말부터 큰 상승이 나올 때, 자, 저는 요런 구, 지금 요 구간으로 보고 있어요. 크게 상승 나오고, 네, 옆으로 한번 기었다가 큰 상승 나오고, 눌림 한번 나오고, 지금 기술적 반등 한번 나오고. 자, 그리고 어, 요런 흐름, 네, 요런 흐름, 네, 셀트리온처럼 요런, 네, 위아래로 흔들어 제끼면서 요런 수렴 흐름, 네, 당분간 좀 어느 정도 이 단기 상승에 대한 피로도를 좀 소화하는 구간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그리고, 어, 셀트리온은 이렇게 추가 상승이 크게 나왔는데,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 어, 저는 개인적으로 추가 상승 쪽으로 좀 더 보고 있지만, 보고 있지만은, 자, 이렇게 단기 좀 이렇게 수렴, 기간 조정, 가격 조정 이렇게 흐름을 보이게 되면은, 자, 요때 굳이 요때 사서 모아두기보다는, 네, 이렇게 우상향 흐름이 나오고 나서, 아니면 예를 들어 우상향 흐름이 나오고 나서 그때 진입하셔도 됩니다. 오히려 확인하고 매매하는 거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한 매매이고, 네, 어, 에이치엘비가 만약에 여기에서 반대로, 네, 수렴 흐름을 보이다가 아래로 꺾이게 된다면 그때는 일단 이익 실현, 예, 아니면은 신규 매수 대기자분들은 조금 더 기다렸다가 봐야 되겠죠. 아무래도 주가를 조금 흔드는 흐름이 많이 나올 수가 있다. 네, 당분간 지금 단기 상승이 좀 너무 많이 나왔기 때문에 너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조금 기간 조정, 네, 기간 조정이 조금 필요하다라고 보-, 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보는 시각은 급락은 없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뭐 최근에 나온 금, 뭐 여기에서 여기까지도 급락이라고 보는데, 뭐 이게 주가가 되돌아간다, 이런 흐름은, 네, 거의 불가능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재료가 일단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자, 그래서 에이치엘비는, 어, 당분간 기간 조정이 좀 예상이 되고요. 자, 그리고 삼성전자 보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자, 영상에서도 몇 번, 네, 설명을 드렸지만 이 박스권 돌파를 하고 지금 뭐 상당히 좋은 흐름으로 주가가, 네, 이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음, 단기적으로 일단 상승이 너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네, 조정이 좀 나오고 있는데, 삼성전자는 당연히, 네, 그, 저기 뭐야, 네, 코스피 차트로 봐야 됩니다. 코스피 차트로. 네. 음, 저는 연말까지는 조금 좋게 보고 있는데, 어, 삼성전자 솔직히 분석이 어려워요. 네, 분석이 어렵습니다. 그래도 뭐 다시 한번 보자면 일단 추세가 잘 유지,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자, 뭐 분할 매수만 한다라고 하면은, 네, 뭐 지금 구간에서 다시 한번, 네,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을 또, 네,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도 보고 있습니다. 뭐 최근에, 네, 어, 수급을 한번 볼까요? 최근에, 잠깐만요. 이게 코드 번호가 몇 번이었더라? 자, 공칠구육. 네, 공칠구육을 보면은, 음, 기관은 오늘 좀 팔았고, 외국인은 좀 샀고, 기관이, 자, 기관이 끌어올리고 있다라고 봐야, 봐야 되겠죠? 그죠? 최근에 기관이 끌어올리고, 요나라 쌍끌이. 음, 수급에 크게 문제도 없고요. 네, 수급에 크게, 크게 문제도 없고, 저는 자, 요 단기 조정은 나왔지만 요, 요 상승 추세가 네, 좀 더 네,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근데 삼성전자는 제가 좋아하는 종목이 아닙니다. 탄력이 너무 없어서. 네. 자, 그리고 오늘 핫한 종목, 자, 오늘 신규 상장한 종목인데 롯데리츠라는 종목입니다. 롯데리츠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은 자, 보시면은 음, 오늘 네, 잠깐만요. 종목이 롯데리츠, 네, 종목 공유가, 코드 공유가 안 돼 있어서, 자, 장 초반에 좀 눌렀다가, 네, 쭉 그대로 쭉 상승해서, 네, 상한가 한번 찍고 눌렸다가 재차 상한가 가면서 이렇게 멋지게 마감이 나왔는데요. 음, 뭐 일단 내일 아무래도 갭상승 확률이 높겠죠. 네, 갭상승 확률이 높겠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닥 좋게 보고 있지는 않아요. 이게 이제 흔히 말하는 신규 상장발로 좀 오늘 상승이 나왔다라고 보고 있는데, 음, 자, 요 실적을 봐야 돼요. 실적을. 자, 일단은 뭐 작년 실적은 뭐 처참하고요. 자, 볼까요? 자, 잠시만요. 음, 자, 보시면은 여기에 자, 네, 잠깐, 네, 물 한 잔 마시고 왔습니다. 영상이 네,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롯데리츠는, 롯데리츠는 일단 실적이 중요해요. 왜냐면 신규상장주 어떤 주식이든지 다 마찬가지지만 실적 볼게요. 자, 일단 리츠 시장의 최대로 꼽히는 롯데리츠, 뭐 경쟁률 좋습니다. 경쟁률 좋고, 네, 뭐 거래, 이 청약에 몰린 거래대금, 네, 이런 거 다 좋아요. 자, 근데 공모가 일단 오천 원이고요. 오천 원이고, 자, 실적 나와 있는 뉴스가 없을까. 자, 음, 보겠습니다. 자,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은 팔천오백구십팔억. 공모가 기준이에요. 공모가 기준. 그런데 삼십 퍼센트가 올랐으니까 오늘 아마 일조가 넘었겠죠. 그죠? 자, 그리고 리츠가 상승, 상장된 거 제가 아까 전에 실적 뉴스 한번 봤는데, 자, 보겠습니다. 보시면 실적이 어디 나와 있는가. <laughs> 네, 실적, 실적. 네. 실적, 실적. 자, 여러분들도 네.
음, 자, 실적. <laughs> 아, 이 영상이 늘어지면 안 되는데. 네. 제가 알기로, 네, 삼십억인가 이렇군요. 네. 자, 보시면. 자, 지난 삼월부터 유월, 그죠? 네, 경시자 일 기까지 영업수익 이십억, 순이익 십오억, 그죠? 자, 임대차 계약이 대부분 개시된 시월 이일부터 수익이 본격적으로 발생할 예정이다. 자, 뭐, 앞으로 미래에 대한, 네, 미래에 대한 기대, 기대감으로 오르는 건데, 일단 지금 눈에 보이는 실적상으로는 지금 이게, 네, 일 조짜리는, 그죠, 좀 과하다. 네, 과합니다. 네, 뭐 경쟁률 좋고, 네, 공모에 거래대금 몰-, 몰리고 이런 거 다 좋은데, 좀, 좀 과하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만 일단 보시는 게 좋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단기적으로만 보는 게 좋다. 자, 요 나머지 종목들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을 다시 만들어서, 네, 언급을, 네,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갑자기 좀 급하게 나가봐야 돼서. 자, 일단은 에이치엘비 삼성전자, 롯데리츠. 자, 생명과학도 뭐 마찬가지죠. 에이치엘비랑 그냥 같이 보시면 됩니다. 네, 그냥 같은 종목이다 생각하시면 되고. 자, 두산퓨얼셀은 한번 보겠습니다. 잠깐만 볼게요. 두산퓨얼셀은, 자, 최근 상장하고 나서 이렇게 핫하게 움직였다가 조정이 나오고 요 추세를 다시 돌렸어요. 네, 지금 일단 괜찮은 흐름이고요. 자, 주가의 흐름은 좋습니다. 흐름은 좋아요. 자, 그런데, 자, 음, 아무래도 예상 실적이겠죠. 예상 실적. 근데 영업이익 예상 실적이 백이십팔억. 자, 지금 시총은 사천사백억. 네, 좀 과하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시총은 좀 과하다. 네. 자, 그리고, 네, 여기, 음, 자, 외국인 기관은 주구장창 팔고 있고요. 그죠? 그리고, 자, 제가 이걸 과하다고 보는 기준은 저는, 어, 이제 영업이익의 적정한 시총은 영업이익 곱하기 십 정도, 네, 십 정도 하는 게 저는 항상, 네, 요게 적정하다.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뭐 프리미엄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게 있으면 그거보다 조금 오버돼서 좀 돼 있을 수는 있다. 하지만 뭐 예를 들어 영업이익 곱하기 십을 했을 때보다 현저히 시총, 시가총액이 낮다. 이러면은 이제 저는 약간 이제 저평가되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일단 종목은 오늘 이렇게 두산퓨얼셀 여기까지만 보고요. 나머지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어, 잠깐만요. 요거 몇 가지 종목 더 할까요? 네, 보겠습니다. 아모레퍼시픽은 근데 오늘 호실적이 발표가 되어서, 호실적이 발표가 돼서 그래서 이렇게 큰 상승이나 깜짝 실적에 오십이 주 신고가. 네. 아무래도 주가는 실적이, 주식은 실적이 깡패다. 네. 뭐 앞으로, 네. 뭐 이렇게 추세를, 네, 돌리고 있기 때문에, 네, 앞으로도 거래량도 터져줬고요. 네. 뭐 야금야금 모아간다라면은 괜찮은 수익으로. 네. 음. 근데 이 종목이 막 이렇게 뭐 엄청나게 크게 상승하고 이런 종목은 아니라는 걸 알고 계시죠? 네. 그냥 뭐 깨작깨작, 네, 깨작깨작 수익 내기는 괜찮은 종목이고. 자, 그리고 제일바이오 보겠습니다. 제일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오늘 강아지 구충제가 펜벤다졸이라고 하나요? 정확한 명칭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게 암 환자들한테 효과가 있다라는, 네, 그것 때문에 그 관련주로 이렇게 상승이 나왔는데, 네, 전형적인 테마주입니다. 최근에는 돼지열병을 한번 올랐다가 눌렸고, 지금 강아지, 강아지 구충제 암치료 효과가 있다라는 것 때문에 이렇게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 어, 데이 트레이딩 강의 들으시는 분들은 요거 공략해서, 네, 수익 잘 내셨고, 네, 근데 일단 상한가 갔으니까 내일 아마, 네, 갭상승 나올 확률이 높겠죠. 근데 이 지금 의료, 의학계라고 해야 되겠죠? 의학계에서 지금 그거 위험하다, 그거 함부로 먹는 거 아니다 라고 하는데, 의학계에서는 그런 입장들을 계속 발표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말기암 환자들은 이제 더 이상 기댈 데가 없는 분들은 뭐 이거 구충제를 먹어보고 진짜 효과가 있다, 그런, 네, 소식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계속 논쟁거리가 될 겁니다. 논쟁거리가 되면서, 어, 이게 이슈가 계속 이어지기 전까지는 아마 조금, 네, 조금, 네, 상승이 좀 더 나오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스터블루 같은 경우에는 오늘 보면은, 네, 이게 최근에 그 에오스레드라고 하는 그 게임 출시를 하고 나서 사전 예약자 수가 많아가지고 이렇게 한번 큰 상승이 나왔고, 그리고 요 출시가 될 즈음에 또 한번 이렇게 상승이 나왔고, 또 조정이 나왔다가 이제는 그 출시된 게임이 실적이 괜찮게 나오고 있다. 네, 그래서 오늘, 예, 오늘 깜짝 서프라이즈 실적이 예상이 된다. 요거 때문에 이렇게 상승이 나왔는데요. 음, 자, 주식은 실적이 깡패다. 자, 요 종목도, 네, 요 종목도 단기적인 트레이딩을 하기에는, 네, 괜찮은, 거래대금도 빵빵하죠. 네, 오늘 이천억이나 터졌기 때문에, 네, 그리고, 네, 트레이딩 하기에, 네, 좋은 종목이다. 네, 네, 변동성이 계속 발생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우리넷은 양자 컴퓨터 관련으로 최근에 한번 세게 올랐다가, 네, 카페에서도 언급드렸었던 종목인데, 올랐다가 오늘, 네, 오늘 또 다시 상승이 나왔더니 이제 윗꼬리 달고 이렇게 눌려줬는데, 자, 단기적, 단기적인 조정이 좀 나올 겁니다. 조정이 좀 나올 거예요. 다시 가느냐 마냐는, 네, 주가가 우상향으로 흐름을 돌리고 그때 다시, 네, 봐도 늦지 않습니다. 근데 단기적인 조정이 좀 나올 거다. 네, 그리고 신라젠 요것도, 네, 뭐 한, 한, 한번 상승 나오고 돌려줬다, 두 번째 상승 나오고 지금 다시 약간 이제 기간 조정 거치고 있는데, 에이치엘비와 더불어서 바이오주들 당분간 기간 조정이 좀 예상이 됩니다. 네, 예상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월드는 요거는 여러분들 알고 계시겠지만은 그 이낙연 총리, 네, 그 관련주로 얽혀 있어요. 얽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최장수 총리, 그리고 이제 그 차후에 어떤 행보를 보일지, 네, 그거에 따라서 이제 아무래도 차기 대권에 대한 그런 기대감으로 어제, 네, 이렇게 상한가를 가고 오늘 장초반에 상승이 나왔는데, 자, 아직 대권 시즌은 아닙니다. 그죠? 네, 대권 시즌은 아니기 때문에 요거, 이거 역시 당분간 좀 단기적인 조정이 예상이 됩니다. 자, 에이치엘비 파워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랑 같이 보시면 되고요. 네, 같이 보시면 되고, 요것도 단기적인 기간 조정이 좀 예상이 되고, 지누스라는 종목은 오늘 신규 상장한 건데, 자, 요건 패스하겠습니다. 요건 패스하고, 자, 그리고 알리코제약, 요것도 강아지 구충제, 네, 암치료 효과가 있다는 거에, 네, 따라서 오늘 제일바이오랑 이렇게 움직였던 종목인데요. 자, 요 종목 같은 경우에, 네, 네, 요것도 단기적인, 네, 뭐, 상승은 좀 더, 네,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종목들은, 어, 여기까지 한번 떠들어 보고요. 어, 음, 이 외에, 네, 혹시 본인이 보유하고 계신 종목 중에 좀 궁금하신 종목이 있으시면 카페에 방문하셔서, 네, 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뭐, 제가 보고 있는 관점에 대해서 한번, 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